네, 안녕하세요, 초도입니다. 오늘 게임은 디지몬 소울 체이서인데요. 오랜만에 나선탑 한번 해보려고요. 대충 이게 업데이트돼서 좀 많이 어려워졌다고 해서, 이 마음은 폼체인지 하면 안 됐었는데. 자, 곧 있으면 메가드라몬도 그 궁극체로 진화할 것 같고, 주드몬도 조만간은 진화할 것 같습니다. 메탈 그레이몬은 아직도 멀었고, 나이트몬도 조만간 좀 하겠지만. 자, 바로 go! 대충 10층에서 80층, 아니 8층에서 10층까지 안에는 다 할 것 같네요. 자, 그거. 여긴 굳이 스킬을 쓸 필요 없겠네요. 나 궁극체 하나 더 있는데 뭐였더라? 아, 그럼 메탈 그레이몬이 리바이어몬으로 바뀌어져 있네. 아니, 리바이어몬이 메탈 그레이몬으로 바뀌어져 있네요. 아이고, 이제 방송 열심히 또 시작해야죠. 끝나. 시험이 아직 한 번 남았네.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남았거든요. 그리고 저 목이 좀 6학년 때부터 해서 좀 많이 쉬웠어 그래요. 여기는 굳이 스컬 그레이몬만 써도 다 이긴다는 사실. 빵 끝. 자, 이거 다 모으면 완전체 살까 아니면 더 많이 모은다면 궁극체 살까 고민하는 중이거든요. 완전체 살까 궁극체를 살까? 아휴, 그리고 제 친구는 디지몬 링크즈에서 오메가몬이랑 메탈 그램도 뽑았대요. 전 겨우 아우 슬퍼. 메탈 액티몬 뽑았는데. 그리고 디지몬 링크즈가 1화, 원래 1화에서 2화 둘 다 찍어놨는데 2화를 올려고 해서 그냥 귀찮아서 그냥 1화는 없애버리기로 했어요. 자, 그리고 디지몬 소울체이서랑 디지몬 링크즈는 화요일날 확실히 올려가고, 이번 주에는 못 올렸네. 늦게 올렸네. 그리고 아니 토요일날 뭐 디지몬 링크즈, 디지몬 소울체이서 아니면 아무거나 올라갈 것 같아요. 랜덤. 그래도 디지몬 소울체이서나 아니면 디지몬 링크즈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.
자, 대충 3층인가 4층인가 같죠? 4층이네, 4층. 4층. 원래는 이게 4층, 아니, 원래 이게 10층에서 9층 안에 있는 디지몬들이에요. 스킬 재사용. 그러고 보니 여태까지 제가 모은 완전체나 공국체들 스킬 한 번 더 하는 컨텐츠도 나쁘진 않겠네요. 그 미션 <laughs> 컨텐츠는 디지몬 소울체이서 미션 컨텐츠는 그냥 갔네. 조만간 해야겠네요. 아, 다음 편은 디지몬 소울체이서 미션 컨텐츠 해야겠다. 아, 피 조금 달아나요. 조금 달면 안 되는데. 아, 왜 프리즈몬이 제일 짜증나네. 딱 저런 쫄피에서 남은 거 제일 짜증나죠. 아, 이번엔 바이러스. 지금 무속성 완전체 데이터 코어는 다 모았고요. 아, 데이터란다. 완전체 코어. 그건 다 모았고요. 지금으로서는 백신 아닌 데이터를 해야겠네요. 완전체는 둘이나 있으니까. 그리고 그래도 무한의 탑이 더 좋아진 건 확실하네요. 옛날에는 거의 하루에 10개를 20개를 모으기 어려웠는데 저는. 아우, 왜 이렇게 느려지냐, 스킬이. 와, 다 혼란 걸렸네. 다 혼란 걸리면 빨리 풀리는데. 제발 풀려라, 풀려라. 왜 안 풀리지? 이상하다. 슬슬 풀릴 때가 되는데. 왜 안 풀리지? 아, 혼란이 계속 안 풀려. 짜증나 죽겠네. 아휴, 아휴. 링크스처럼 차라리 한 턴만 하면 좋은데. 아, 잠시만 멈출게요. 너무, 아, 바로 풀렸네. 짜증나네. 왜 짜증나게 혼란이 걸린 게 제일 짜증나요. 전체 혼란, 특히.
아, 리바이어몬이랑 황제드라몬 피 너무 많이 달았는데? 스칼그레이몬이랑 마왕몬 너무 많이 달았어. 야, 이거 다음 판이 어렵겠네요. 다음 판 깰 수 있을까? 10층까지는 무리고 한 9층까지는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쉽게는 아니고 8층도 무리일 것 같은데. 아니다. 아, 근데 완전체랑 성숙기도 좀 모야몬이랑 쓰레기통 뭐더라, 이게 디지몬 이름이? 리바이어몬 집중 타격했다가 독까지 걸렸다. 아, 이게 여기 메탈 시드라몬이 걸려야 제가 유리한 상황이 되는데. 8층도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할 것 같네요. 잘하면 9층까지도 깰 수 있고. 아, 각성 안 해. 아, 이거 폼 체인지 안 했으면 쉽게 깰 수 있을 텐데. 아슬아슬하게 깼네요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나선의 탑 조각도 좀 많이 얻었고, 이번 기회에 대략 상점에서 마왕몬 잠김, 진화라면 잠김 해제가 된다고 하는데, 아니면 차라리 윤형을 진화 코어 데이터도 얻는 것도 나쁘진 않고, 아니면 완전체들 전부 다 얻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이 어마어마한 많은 그 우정 포인트 딱 1회 한번 뽑고, 자, 또 마치도록 하죠. 어? 성숙기 이상이네. 오탈몬. 자, 그럼 마치도록 하죠. 빠이빠이.